안녕하세요. 필요한 정보만을 골라 골라 전해드리는 정보 비타민입니다. 오늘은 오래돼서 못 쓰게 되거나 구멍이 나서 버리게 되는 고무장갑 100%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난 고무장갑은 물이 새서 쓸 수는 없지만 보기에는 멀쩡하기 때문에 버리기가 아깝죠. 오늘 이 방법을 꼭 활용해보세요. 그동안 고무장갑을 왜 버렸나 아깝게 생각되실 거예요. 먼저 못 쓰는 고무장갑과 가위를 준비한 다음 손가락 끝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손가락을 잘라준 다음 손바닥 부분도 잘라주시고요. 손목부터 팔까지는 1에서 2cm 간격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집에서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사용하실 때 기름을 부은 후 병을 따라 기름이 흘러서 불편했던 경험 많으시죠? 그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키친타월 한 장을 반으로 접은 후 3cm에서 4cm 정도의 넓이로 접어준 다음 기름병에 감아주고요. 고무장갑 손가락 부분을 1cm 정도로 잘라서 그냥 간단하게 둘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이 되면 사용하실 때 불편함 없이 기름 흐름 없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관하기 애매했던 일회용 비닐장갑이나 쓰레기 봉투도 간단하게 수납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싱크대에 있는 선반을 꺼내서 고무장갑 손목 부분에 있는 1cm 간격으로 잘라준 고무장갑을 활용해서 선반 끝에 끼워줍니다. 그런 다음 일회용 비닐장갑을 뒷면에 끼워줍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보관해 두시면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한데요. 이렇게 쏙쏙 꺼내주시면 돼요. 쓰레기 봉투도 동일한 방법으로 뒷면에 끼워준 후에 보관을 해두시고 필요시마다 한 장씩 꺼내 쓰시면 됩니다. 청소기를 돌려도 집안에 돌아다니는 머리카락이 상당히 신경이 쓰이는데요. 이럴 땐 휴지를 쓰고 남은 동그란 휴지각이나 키친타올 남은 부분을 활용해서 머리카락을 깔끔하게 제거할 수가 있답니다. 고무장갑 손가락 부분을 작게 자른 다음 남은 휴지각에 이렇게 끼워준 후 머리카락을 청소해 주시면 되는데요. 카페트 같은 패브릭에서 더욱 제거가 잘 됩니다. 봉지에 들어있는 남은 음식을 활용하실 때도 고무장갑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봉지를 접어준 다음 고무장갑 밴드를 활용해서 이렇게 한번 묶어줍니다. 콜라나 사이다 등 마시고 남은 탄산음료는 뚜껑을 꽉 닫아놔도 탄산이 쉽게 빠지기가 쉽죠. 이럴 땐 고무장갑의 손가락을 이용해서 마시고 남은 탄산에 뚜껑 위로 이렇게 씌워줍니다. 그럼 이렇게 거꾸로 들어도 음료가 새지 않고 탄산을 잘 지켜줍니다. 옷걸이에 옷을 걸어두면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도 고무장갑을 활용하시면 미끄러지지 않는 옷걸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고무장갑의 끝, 손가락 자른 부위를 옷걸이의 양쪽 끝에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자, 완성된 옷걸이에 옷을 걸어보면 짜잔, 미끄러지지 않고 잘 고정이 돼 있죠? 막대걸레나 대걸레도 이렇게 세워두면 미끄러지기가 쉽습니다. 이럴 땐 고무장갑 손가락 끝을 작게 잘라서 밴드를 막대 위에다가 씌워줍니다. 그럼 이렇게 마찰력으로 인해서 흘러내리지 않고 고정이 잘 되죠? 도마에서 음식을 썰다 보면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도 고무장갑을 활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고무장갑 손목 부분을 활용해서 이렇게 도마 끝에 끼워줍니다. 다른 한쪽도 끼워주시면 끝인데요. 고무의 마찰력으로 인해서 미끄러지지 않는 도마가 완성됩니다. 집에 방치되어 있는 그릇 중에는 이렇게 원래부터 뚜껑이 없거나 뚜껑을 잃어버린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에도 밴드를 활용해서 뚜껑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요. 깨끗한 헝겊을 그릇 위에다가 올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묶어주면 됩니다. 집에 굴러다니는 전선은 길이가 길고 잘 접히지가 않아서 보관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럴 땐 이렇게 돌돌 말아서 고무장갑 손목에 잘라놓은 밴드를 활용해서 묶어주면 깔끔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딸기잼 같은 병에 든 음식들은 처음 딸 때 공기가 압축되어 있어서 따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이럴 때 고무장갑 손바닥을 이용해서 병뚜껑을 따주시면 마찰력으로 인해서 쉽게 병을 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고무장갑의 손가락 부위는 골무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엄지와 검지에 각각 끼워주면 끝!
어떠세요? 구멍난 고무장갑이라도 버릴 게 하나도 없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위 분들에게도 공유하시고 살림에 도움되는 꿀팁을 나눠보세요. 구독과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눌러두시면 깨알 같은 살림 정보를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좋아요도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Good day!